우리는 대부분 어떤 목적을 이루고자 하는, 즉 성공을 위해 부단한 노력과 투쟁을 하며 살아가고 있다. 그런데 성공보다는 실패가 더 많은 것이 현실이다. 물론 성공하여 기쁨과 행복을 만끽하는 사람들도 있다. 그러나 그들의 약 70% 정도는 성공 후 공허감, 우울감 등에 빠져들고 있다. 그 이유는 무엇일까? 성공을 도착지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다. 이를 등산에 비유해보자. 성공을 도착지로 생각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? 산 정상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온갖 역경을 겪으며 오르지 않으면 안 될 길고 긴 고통과 괴로움의 여정이 될 것이다. 다행히 불굴의 투지를 발휘하여 도착지인 산 정상에 올랐다고 하자. 계속 도착지에서 머무를 수 있을까? 이내 뒤돌아 내려오는 허망함을 맛보게 될 것은 당연한 이치가 아닐까? 이처럼 성공을 도착지로 생각하고 고통과 역경을 이겨내며 정상에 오르는 것은 일시적인 기쁨을 줄 수는 있으나 그 기쁨은 오래 지속되지 않는다. 그렇다면 왜 성공을 도착지로 생각하는 것일까? 정신이 욕망에 휩쓸려 정점에 다다르려 하거나 영속화시키려 하기 때문이다. 만물만사와 우리 인생에 고정된 정점은 없다. 따라서 성공은 다음 정거장에 도달하는 과정일 뿐 종착역이 아니다. 즉, 성공은 종착역이 없는 정거장의 연속인 것이다. 따라서 성공은 도착지가 아니라 다음 정거장으로 향하는 여행인 것이다. 산 정상에 올라 사방을 바라보라. 끝없이 펼쳐진 수많은 정상들이 보이지 않는가?
선택은 여러분 자유다. 성공을 도착지로 생각하여 지금 서 있는 산 정상에서 잠시 머물다가 쓸쓸히 뒤돌아 내려올 것인가? 아니면 눈앞에 펼쳐져 있는 수많은 성공의 정거장을 향하여 여행을 떠날 것인가?